한낮엔 폭염에 밤사이 열대야까지 많이 지치셨죠? 오늘은 오랜만에 반가운 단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오후 사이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겠고, 내일 아침까지는 동쪽 지역에 비가 내릴 전망인데요. 강수량은 5에서 40mm, 많은 곳은 60mm 이상이 예상됩니다. 오늘도 더위는 여전히 계속되겠습니다. 제주시 한낮 최고 기온은 31도로 어제보다 1도가량 낮겠지만 습도가 높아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높겠습니다. 온열질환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늘은 대체로 구름 많이 지나겠고요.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26도, 서귀포는 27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29도에서 31도 분포로 어제보다 더위는 덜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고요. 해안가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제주를 오가는 하늘길 정상 운항 예상됩니다. 이번 주 후반부터 하늘빛 차차 흐려지겠고요. 일요일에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